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오늘은 즈카리야 예언서 삼 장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삼 장. 그가 주님의 천사 앞에 서 있는 예수아 대사제를 나에게 보여주었다. 그의 오른쪽에는 사탄이 그를 고발하려고 서 있었다. 주님의 천사가 사탄에게 말하였다. 사탄아, 주님께서 너를 꾸짖으신다. 예루살렘을 선택하신 주님께서 너를 꾸짖으신다. 이 사람은 불 속에서 꺼낸 나무 토막이 아니냐. 그때 예수아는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었다. 천사가 자기 앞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저 사람에게서 더러운 옷을 벗겨라 하고서는 예수아에게 말하였다. 보아라, 나는 너에게서 네 허물을 치워버렸다. 나는 너에게 예복을 입혀주겠다. 그리고 너희는 그의 머리에 깨끗한 터번을 씌워라 하고 말하였다. 그래서 그들은 그의 머리에 깨끗한 터번을 씌우고 그에게 예복을 입혔다. 그동안 주님의 천사가 곁에 서 있었다. 주님의 천사가 예수아에게 선언하였다. 만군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. 네가 내 길을 따라 걷고 내 명령을 지키며 너는 내 집을 다스리고 내 뜰을 지키리라. 나는 네가 여기 서 있는 사람들 사이를 드나들게 하리라. 예수아 대사제야, 너와 네 앞에 앉아있는 너의 동료들은 들어라. 이들은 정녕 예표가 되는 사람들이다. 보라, 내가 나의 종 새싹을 데려오려고 한다. 내가 예수 앞에 놓은 돌을 보아라. 돌은 하나인데 눈은 일곱이다. 만군의 주님의 말씀이다. 거기에 내가 비문을 새기고 이 땅의 허물을 단 하루에 치워버리리라. 그날의 만군의 주님의 말씀이다. 너희는 서로 이웃들을 자기 포도나무와 무화과 나무 아래로 초대하리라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